안녕하세요. 저는 요즘에 날씨가 쌀쌀해져서 그런지 수제비에 꽂혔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해먹은 세 가지 맛의 특색 있는 수제비, 또 수제비 반죽하는 비율, 수제비 얇게 뜨는 방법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어요. 수제비 반죽할 때 초반에 손가락이랑 그릇에 다 떡지고 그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아예 비닐봉지에다가 반죽을 시작해요. 밀가루 3컵, 물 1컵의 비율에 식용유 3스푼, 또 소금 1스푼 넣고 일단 대충 주물주물 해주세요. 어느 정도 반죽이 엉기면 바람을 빼서 비닐을 한번 묶어주고 TV나 책 보시면서 주물주물 반죽해주시면 돼요. 냉장고에 조금 숙성해 놓으면 반죽이 더 쫀쫀해지는 거 아시죠? 숙성이 끝난 당장 먹지 않을 반죽은 나눠서 냉동실에 얼려놓으면 필요하실 때 해동해서 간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수제비는 얼갈이 된장 새우 수제비. 얼갈이 배추를 소금물에 살짝 데쳐서 한번 꽉 짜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줬어요. 마늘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된장 아빠 숟가락으로 크게 1스푼 넣고 조물조물 묻혀서 잠깐 숙성시켜주면 배추에 간이 배어서 더 맛있어지더라고요. 멸치, 다시마, 무 넣고 끓인 육수에 아까 양념해놨던 얼갈이 배추 넣어주고 마른 새우 한 주먹 넣어서 국물을 더 시원하게 해줍니다. 늦게 익는 감자도 이때 같이 넣어줬어요. 감자가 좀 익을 때쯤 호박 넣어주고 그때 같이 수제비를 넣어주면 이게 얼추 시간이 맞더라고요. 반죽이 이렇게 처음에는 약간 쫀쫀해서 얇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수제비 반죽을 얇게 뜨는 게 또 수제비만의 관건이잖아요. 밀대로 밀었다가 떼고 반죽을 질게 해서 떼면 된다. 각자의 방법이 따로 있는데요. 제 방법은 이 다음 수제비에서 공개할게요.
우리 같이 안 했어.
수제비 한 번씩 해볼래?
응.
그럼 빨리 손 씻고 와야 돼. 손 씻었어?
응.
닿지 않게 조심해. 아니요. 최대한 얇게 하는 거야. 쫙쫙 눌려. 오케이, 투아. 이제 그만. 투아, 투아.
됐어? 예. 자, 이거 봐. 하니까 얇게 되지? 응. 거기서 띄워. 얼른 해. 다 뿐다, 진아. 그걸 통째로 다 넣었어? 안 띄워놓고?
마지막에 파 좀 썰어서 마무리해주면 이게 완성이에요. 이게 구수하고 시원해서 김치 하나만 있으면 다른 반찬 필요 없어요. 두 번째는 저의 원픽, 들깨 미역 수제비예요. 멸치 육수에 감자부터 넣어주고 미역 부시래기를 아주 쬐끔만 넣어줍니다. 더 많이 넣으시면 미역국 됩니다. 자, 저의 수제비 얇게 뜨는 방법은 육수에 살짝 반죽을 넣었다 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 마냥 반죽이 얇게 늘어나요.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크게 힘들이지 않고도 반죽이 얇게 얇게 늘어나서 정말 얇은 수제비를 드실 수 있어요. 간은 국간장 1스푼, 멸치액젓 1스푼, 다진 마늘 좀 넣었고요. 들깨가루 2스푼 넣어주고 후추랑 파로 마무리하면 들깨 미역 수제비 완성이에요. 수제비 맛집 가면 맛배기 열무 비빔밥 나오는 거 아시죠? 이것도 같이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고소하고 눅진한 들깨 국물이 뜨끈뜨끈하고 아주 맛있어요. 감자도 포근포근하고, 감자는 필수로 수제비에 꼭 넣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이게 국물이 약간 고소하긴 한데 텁텁해질 때쯤 김치 하나 딱 올려서 또 먹어주고, 약간 또 질릴 때쯤 매콤 새콤 열무 비빔밥 먹어주면 이게 진짜 궁합이 끝내줘요. 마지막 제가 먹은 수제비는 마라 수제비예요. 저희 부부가 요즘에 마라탕에 꽂혀서 마트에서 마라탕 소스를 사왔어요. 이렇게 소스 하나 떨렁 들어있는데 브랜드마다 맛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간편하게 시판 곰탕 육수 한 팩 넣고 물 2컵을 더해줬어요. 마라 소스는 취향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2스푼 정도 넣었어요. 간 보시면서 취향에 맞게 조절해주세요. 또 남은 소스는 얼려서 보관하시면 돼요. 물이 끓어오르면 저는 소분해놨던 차돌박이를 넣어줬어요. 브리스켓에서 차돌박이 찾는 법 혹시 궁금하시면 영상 위쪽에 제가 만들었던 영상 정보 띄워놓을게요.
오뎅 몇 개 먹을 거야?
20개.
<laughs>
<laughs>
한번 끓어오르면 수제비 떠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도 처음에는 약간 반죽이 쫀쫀해서 얇게 잘 안 펴져요. 그래서 옆에다 저는 물을 끓여서 따뜻한 물에 넣었다가 빼니까 이렇게 쫙쫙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얇게. 이렇게 해서 수제비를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원래 그냥 육수에다 담궜다 빼는데 뭔가 빨간 육수에는 뭔가 담갔다 빼기가 그래서 옆에 그냥 물을 끓여서 따로 했는데요. 왜 그랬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청경채 너무 많이 넣었나?
맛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라소스로 맵기를 조절하시면 짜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간과 향을 마라소스로 조절하신다고 생각하시고 맵기는 고추를 넣어서 조절하시는 것을 추천해요. 얼얼한 마라 수제비가 중독성 있게 맛도 좋지만 냉장고 남은 재료 털어버리기도 좋고 야채도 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진짜 좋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